네, 안녕하세요. 네오텐입니다. 오늘은 이 영상을 보시면은 72시간 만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먼저 미라클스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라클 시스템을 MIRACLES 이렇게 가는데요. 먼저 M이 meditation, 명상을 뜻하고요. I가 imagine, 상상입니다. R이 reading, 독서고요. A는 affirmation, 확언입니다. 특히나 긍정적인 확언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C가 clean이고요. 청소입니다. 그 다음에 L이 LEARN, learn, 배움, 공부, 배움, 독학 이런 거에 해당되고요. E가 exercise, 이건 운동입니다. 그 다음에 스크롤, 이거는 쓰기입니다. 김승호 회장님이 책에 보시면은 100번 쓰기의 중요성을 강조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Miracles 이거를 관련해서 하루에 이걸 10번씩 쓰세요. 그냥 Miracles라고 10번씩 써도 되고, 이거에 해당하는 어떤 행동을 그냥 3초씩만, 3초씩만. M에 3초, I에 3초, R에 3초 이런 식으로 3초씩만 하세요. 독서라면 3초만 보세요. 그냥. 그게 3초가 5초가 되고 5초가 10초가 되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작은 습관으로 가야 돼요. Atomic habit 그러잖아요. Micro habit. 그러니까 원자, 쪼갤 수 없는 단위까지 쪼개가지고 최대한 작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부분에서 I, imagine하고 S, scroll에 해당되는 게 보물지도를 그리는 게 좋고요. 그거는 이제 모치츠키 도시타카 작가님의 보물지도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시다 히사스구 작가님이 책이 또 새로 나왔는데, 요건 두 번째 나온 책이고, 하루 5분의 공상은 현실이 된다 하고, 그다음 예전에 베스트셀러였던 세계의 소원 100일의 기적, 그런 책을 참고를 하세요. 그런 책을 같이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네 가지 정도로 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첫째로 기적이 일어난다고 믿으십시오. 두 번째는 미라클 습관을 실천하세요. 세 번째는 여러분들의 삶을 좀 간소화할 필요가 있어요. 일단 버리세요. 하루에 한 개씩 뭔가를 버리는 겁니다. 네 번째는 not to do list. 하지 않을 걸 만드세요. 먼저 하루 시간 가계부를 먼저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서 not to do list, 하지 않을 걸 만들고요. 하지 않을 걸 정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현재의 취미라든가 시간 활용법 고수하면서 뭔가 더 나아지려고 하면은 그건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시간 가계를 쓰시고 not to do list에서 버릴 만한 거, 버릴 시간들을, 시간이나 취미를 솎아내시고 그 다음에 to do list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원식에서 말했던 것처럼 세 가지나 네 가지 정도를 선곡 목록으로 쓰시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의 기적이 옵니다. 만약에 기적이 안 오시면 제 전자책을 설명란에 써놓을 테니까 그쪽 전자책도 한번 구입해 보십시오. 예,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